차트의 오르내림과 함께 웃었다 울었다를 반복하는 주식 투자자들. 그런데 주식을 이제 시작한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도 헷갈리는 게 사실입니다. 이게 좋다는 건지 나쁘다는 건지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파악하기가 참 쉽지 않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지금 얘기하셨는데 사실 이렇게 그래프를 보면 예전에도 2차 방정식 이후에 그래프를 안 봐가지고 보기만 하면 그냥 넘기거든요.
그렇죠.
너무 어려워.
맞아.
진짜.
그래서 오늘 우리 정성호 씨 같은 주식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홍주원 소장이 차트 보는 법, 기본 중에 기본을 알려주신답니다.
어?
제가 먼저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가장 먼저 뭘 보세요?
산으로 치면 맨 위에 뭐가 올라와 있고 얼마인가. 이거 솔직한 얘기입니다.
아, 현재 주가.
예.
아,
저는 거래량.
거래량.
차트에서 거래량을 봐요.
예?
저는 이 친구들이 보는 거 그냥 슬쩍 일단 <laughs> 훑고요.
네. 네.
저는 52주의 흐름을 봅니다.
둘째가 생겨서.
그건 40주죠.
오, 그래서
우리 그렇게 따지면 다섯 아이니까 거의 한 200주를 200주 주주네요.
<laughs> 주주죠. 어마어마한 주주죠.
예. 52주 1년, 1년, 1년.
52주가 1년이에요, 1년. 네.
그래서 저는 1년간 고점이 어느 곳이었고 저점은 어디고 그거 비교해서 현재는 얼마냐.
아,
요 전체 흐름을 좀 봅니다.
우와, 일단 굉장히 훌륭하세요.
고수, 고수.
서경석입니다.
네, 정말 훌륭하신 거예요.
네.
곽현화 씨 같은 경우는
네.
불개미의 특징을 정확하게.
아, 그래요?
불개미?
네.
아, 제 스타일이
왜?
아, 맞아요, 맞아요.
드러났어요?
네.
왜 불개미?
뛰어든다는 거야. 막 급등주에 뛰어들고 올라가는 종목에 막 어떻게든 탈라고 하시는 성향인 거예요.
불나방.
오늘 저 헤어스타일도 약간 개미 스타일인데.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바짝.
저는 어떻습니까?
네. 그 전에 질문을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차트는 뭘로 구성된 것 같아요?
그 봉으로 구성된 거 아닙니까? 그 캔들, 그 초처럼?
오,
오,
예, 예.
오, 맞습니다.
오, 오.
굉장히 잘 알고 계시네요, 일단은. 차트는 기본적으로 캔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내가 보고 싶은 특정 기간 내에 그 시간 동안 왔다 갔다 한 등락률을 표현해주는 캔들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보고 시가, 종가, 저가, 고가라고 이야기를 해요. 고가는 무엇이냐면은 오늘 중에 가장 많이 올라간 주가, 저가는 오늘 중에 가장 많이 내려간 부분, 시가는 9시 땡하고 시작했던 출발선, 그리고 종가 같은 경우는 마무리했을 때 마감한 가격.
저는 지금 시가 얘기해가지고 아시죠? 횟집에서 시가라고 써있으면 야, 이건 얼마일까?
거긴 보통 시옷 받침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아예 안 먹거든요.
시가.
문제 하나 내드릴게요.
좋습니다.
음봉 캔들로 오늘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걸까요? 높은 걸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 청군, 백군, 홍군 다 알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청은 늘 좋은 거였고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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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파.
어?
파란색은 좋은 거.
파란색은 좋은 거.
아, 이거는 저희가 설명드릴게요. 미국 주식은 파란 캔들이 올라갔다는 뜻이고 한국 주식은 파란 캔들이 내려갔다는 뜻이에요.
네네.
주가가. 그러니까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아, 나쁜 거죠.
그렇죠. 나쁜 거예요.
아, 그렇게 보는 거구나.
파란색은 안 좋은 거예요.
아, 그게 그 색깔이야.
네. 우리가 이제 흔히 빨강색은 양봉, 그리고 파란색은 음봉이라고 표현해요. 이 양봉과 음봉 중에서도 조금 더 긴 친구들이 있어요. 그걸 보고 우리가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일반 양봉, 음봉과 차이가 무엇이 있냐면 주가가 더 많이 하락했거나 혹은 주가가 더 많이 올랐거나 일반적인 양봉, 음봉보다는 등락폭이 길었다라는 거죠. 장대 양봉은 조금 더 좋다. 그리고 장대 음봉은 무슨 악재가 있나? 왜 이렇게 빠졌지? 아, 좋지 않구나. 그것도 아주 좋지 않구나. 네, 네,
홍 소장님, 저희가 제 얼굴을 보면 이렇게 입꼬리가 올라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 차트에서도 보면 꼬리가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너 성형해야 돼.
아니, 꼭 그렇게 비교해야 돼요?
어? 그래.
자신의 얼굴하고?
네.
이 꼬리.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 아랫꼬리 요것 좀 설명해 주세요.
윗꼬리는 그럼 오늘 하루 동안 등락률이 주가가 올라간 거예요.
네.
시가보다는, 출발 가격보다는 올라간 거예요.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어떤 문제가 생겨서 올라가던 주가가 다시 쭉 빠지는 거예요.
아.
고가에서부터 빠진 종가의 가격까지 그 갭이 있죠. 그때 발생되는 게 윗꼬리인 거예요.
아.
그럼 반대로 아랫꼬리는 어떨까요? 주가가 내려갔는데 갑자기 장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주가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때 아랫꼬리가 발생이 되는 건데 이 부분은 우리가 윗꼬리랑은 상반되게 다른 의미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아랫꼬리 캔들은 굉장히 긍정적인 캔들로 바라보면 좋습니다. 확실히 아셨다라는 가정하에 제가 그럼 정성호 씨와 곽현화 씨에게 질문을 한 번씩 드려볼게요.
저희 맞추면 뭐 주나요?
아니, 뭐 그건 없어요. 네네. 칭찬, 뭐, 예, 칭찬 정도.
칭찬.
네.
자, 홍 소장님한테 칭찬받기가 얼마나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니, 이거 되게 되게.
어려운데.
음봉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나쁜 거!
네. 양봉은?
좋은 거!
좋은 거!
아랫꼬리는?
좋은 거!
좋은 거.
네, 보세요. 네.
<laughs>
저 퇴근해야 될 것 같은데요?
윗꼬리는?
나쁜 거!
나쁜 거!
잘하셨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해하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조금만 더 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이 처음에 차트를 보는 연습을 할 때는 일주일치 내지 보름치 내지 한 달치 이 정도로 좀 끊어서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일주일.
그래야 우리가 이 캔들이 한눈에 들어오겠죠. 거래량은 그 다음에 충분히 나중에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이제 거래량부터 봤었는데, 아, 이 좀 순서가 좀 틀렸네요.
네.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네.
그러면 윗꼬리 음봉 캔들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나쁜 거.
그렇죠, 나쁜 거죠. 근데 이 나쁜 캔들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막 300만 주, 500만 주 이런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그럼 곽현화 씨가 바라보는 거래량이 많이 붙었다라고 좋다라는 기준 여기에도 적용이 될까요?
네, 네. 다 던진 거죠. 안 좋은 악재가 발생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 진짜야?
네. 거래량이 무조건 많이 나왔다고 해서 거래량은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요.
이 캔들이 먼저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네.
네.
그렇네요, 진짜로.
이 캔들이 어떤 캔들이었는지가 먼저인 거지 거래량이 먼저가 될 수는 없어요.
응, 응. 아, 네네.
그러니까 마치 저 백화점에서 가격만 보고 어이 좋은 거네 하고 산 거죠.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꼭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차트를 볼 때 캔들을 먼저 보는 습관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침체기에 빠진 가운데 해외 건설 플랜트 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어요. 기술 경쟁력을 갖춘 국내 건설사들이 해외로 눈을 돌리면서 실제로 올해 상반기 해외 건설 수주액은 지난해에 비해서 대폭 증가했습니다.
국내 건설 경기가 조금 다소 좋지 않다 보니까 국내 건설 기업들이 조금 해외 쪽으로 눈을 많이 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 상반기 해외 건설 수주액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보다 약 52억 달러 정도 증가를 했고 금액으로 환산하자면 173억 달러를 기록을 했다고 해요. 이는 전년 대비해서 44% 정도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최대 수주 지역에도 변화가 있죠.
맞습니다. 중동 지역이 특히나 이제 대표적인 지역인데 66억 2천만 달러로 전체 수주의 38.3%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50억 달러 규모의 플랜트 사업을 수주를 했는데 이게 지금 가장 크게 좀 작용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뒤를 이제 북미 태평양 지역 일대에서 29.3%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아시아 지역에서 23.4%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과거에 우리나라 그 기업들이 이 해외의 이 건설 사업으로 엄청나게 외화벌이를 많이 했었잖아요. 특히 중동이 굉장히 그때 유명했었는데.
그럼 아유 그때 당시에는 저희 아직도 기억나요. 초등학교 때 진짜 야야 나와 야야 그 저런 놈 나와라.
네.
봐라 봐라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뭐 사우디 계십니다. 사우디? 그라 이놈아 네가 아버지가 그렇게 비싼 돈으로 너를 가르치는데 그러면서 아, 뭐 부자였거든요. 사우디만 하면 뭐
<laughs> 예.
어,
우리가 이제 그 당시에 중동 붐이 어마어마했었잖아요. 진짜 조금 잘 사는 친구 집이 보면은 다 해외 파견 근무 나가셔가지고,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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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빠가 신기한 거 막 외제
예, 맞아요.
TV 뭐 이런 거
사오고 막, 어.
예.
있었대요.
그 당시에 제2의 중동 붐이 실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대건설의 성과라든가 정부의 전방위 중동 수주 지원이 지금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봤을 때 제2의 중동 붐이 분명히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뭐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특히나 지금 뭐 대통령께서 직접 막 중동까지 가서 우리나라 건설사들 막 이렇게 홍보 많이 해주시고 마케팅 많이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건설뿐만이 아니라 태양광이나 이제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도 중동 쪽에서 지금 많이 수주를 해놓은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중동과의 이런 밀접한 관계를 봤을 때는 국내 경기가 침체가 되었더라도 해외에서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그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